시월 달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희도 엄청난 혜택을 쏟아내고 있는데 더욱더 많은 차종들이 무이자 혜택, 그 다음에 초저금리, 추가 프로모션, 추가 할인, 추가 상품, 다양한 상품과 혜택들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시기에는 가장 적합한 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창원 미니 전시장 미니온 김시온 매니저입니다. 자, 이제 구월도 지나가고 시월 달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월은 이제 저희가 흔히 칭하는 사 분기입니다. 이제 일 년에서 마지막 분기를 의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고객님들에게 이천이십오 년도를 잘 마무리하시라는 의미로 저희도 엄청난 혜택을 쏟아내고 있는데, 이제 시월부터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연말 시즌의 스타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잠깐 이제 프로모션을 확인해 봤는데 더욱더 많은 차종들의 지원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도 더욱더 많은 차종들이 무이자 혜택, 그 다음에 초저금리 프로모션 혜택을 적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렇게 창원 미니 전시장에서 <laughs> 연휴지만 <laughs> 오늘이 이제 시월 삼일 연휴의 시작입니다. 연휴지만 출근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빨리 미니쿠퍼의 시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예쁜 미니쿠퍼 차량들 앞에서 제가 시월 프로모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파이브도어 앞에서 이렇게 시월 미니쿠퍼 프로모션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가장 첫 번째로 설명하는 프로모션이 무이자 그리고 초저금리 프로모션인 것 같은데, 이제는 미니쿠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프로모션인 것 같습니다. 이 프로모션을 설명하기에 앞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무이자, 그 다음에 초저금리 프로모션이 얼마나 메리트 있는 프로모션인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 뭐 국산차를 기존에 보고 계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다른 브랜드의 차량을 보고 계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보통은 저희가 financial을 사용을 하게 되면 시중금리에 적용을 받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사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적용을 받으시는데, 저희 미니쿠퍼 차량을 구매해 주시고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을 사용해 주신다고 하시면 어, 몇몇 차종들에 한해서 보통은 이제 클래식 트림에 한해서 무이자, 그 다음에 뭐 영 퍼센트대, 그리고 많아야 사 퍼센트, 오 퍼센트대 금리를 적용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 미니쿠퍼에서 시행하는 이 초저금리 무이자 프로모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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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트가 있는 프로모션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쪽에서 이자 지원금을 백만 원 지원을 해드려서 이자를, 고객님께서 내시는 이자를 확 낮춰드리는 그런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확실히 부담이 좀 많이 줄어드시겠죠. 이 무이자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차종, 트림에 따라서 어, 이자율이 상이하기 때문에 무이자가 적용되는 모델들을 제가 이렇게 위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컨트리맨 페이버드 차량, 그 다음에 쓰리도어, 파이브도어 클래식 차량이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클래식에 이번 시월 달에도 포커스가 좀 많이 맞춰졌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 시월 달쯤에 클래식 차량들을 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시월 달에는 진짜 꼭 좋은 기회로 차량을 출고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항상 무이자 프로모션도 진행이 되고 있지만 낮은 금리만 적용되면 우리 또 미니쿠퍼 고객님들이 서운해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지원금을 또 드립니다. 지원금 대상 차종 같은 경우에는 차종에 상관없이 트림, 클래식, 그 다음에 원래는 되지 않았었는데 전기차 클래식 트림까지도 월납입금 칠십만 원이 지원이 됩니다. 이거는 십만 원이 칠 개월 동안 지원이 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 미니쿠퍼의 고성능 브랜드이죠. 제이씨더블유 트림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한테도 월납입금 삼십만 원이 추가적으로 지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낮은 이자, 그 다음에 높은 월납입금 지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당장 시월 달에 연락 주셔서 차량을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워낙 프로모션이 좋다 보니까 재고가 그렇게 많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일단은 재고를 선점을 해 놓으시고 고객님께서 만족하시는 프로모션, 만족하시는 할인 금액 제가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컨트리맨 <laughs> 차량 앞에서 제가 스마일 할부 프로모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 구월 달에는 스마일 할부로 정말 많이 차량을 세일즈를 했던 것 같습니다. 스마일 할부는 일단 일반 할부와 비교해서 월납입금이 두 배 이상 낮는 상품이고, 그 다음에 리스와 동일하게 잔존 가치가 잡히는 상품이다 보니까 나중에 고객님께서 그 잔존 가치를 어, 인수, 그 다음에 재할부, 그리고 반납 하신 이렇게 세 가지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중고차를 처리할 때도 훨씬 용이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상품이기 때문에 저는 고객님들한테 스마일 할부도 많이 권유드렸고 고객님들 상황에 맞게 일반 할부도 많이 권유드렸는데 스마일 할부 프로모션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마일 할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워낙 프로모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할부랑 동일하게 이자 지원금이 들어가 있어서 원래 일반 할부보다 스마일 할부가 이자가 조금 더 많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격차를 이자 지원금으로 많이 줄였고요. 몇몇 차종, 그러니까 쓰리도어 클래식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월납입금이 정말 뭐 칠만 원에서 오만 원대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뭐 사만 원대까지 이렇게까지도 낮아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얼마나 선납금을 많이 넣으시냐, 그리고 얼마나 개월수를 유도리 있게 잘 설정을 해주시냐에 따라서 어, 월납입금은 정말 천차만별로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이런 프로모션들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많이 복잡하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복잡한 게 맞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희와 같은 영업사원이 있는 거고, 고객님께서 미니쿠퍼 구매를 희망하시지만 이런 스마일 할부라든지 일반 할부에 대한 차이점이 헷갈린다, 어떤 게 나한테 좋을지 좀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부분을 세세하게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 할부는 장점이 확실한 상품이기 때문에 내가 미니쿠퍼를 너무, 너무너무 사고 싶은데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선납금이 좀 여유치가 않다, 충분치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스마일 할부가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초기 납입금액이 적어도 월납입금을 부담 없는 금액으로 고객님께서 차량 구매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런 스마일 할부 상품도 이번 시월 달에는 정말 빵빵한 프로모션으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컨트리맨 차량도 뭐 스마일 할부를 했을 때는 굉장히 낮은 금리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일반 할부로 하셨을 때도 무이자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laughs> 컨트리맨 블루 색상인데 이 블루 색상 같은 경우에도 전혀 이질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정 귀여운 색깔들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도 언제든지 연락 주셔서 재고부터 잡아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상인 Ocean Wave Green, 쉽게 민트 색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요 쓰리도어 Favored trim 앞에서 제가 리스와 렌트 프로모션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 렌트 같은 경우에는 명의가 고객님들의 명의가 아닌 저희 financial 명의로 잡히기 때문에 나중에 고객님들께서 재산 목록이라든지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나 법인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은 비용 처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용이한 상품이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 그 다음에 내 재산이 잡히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뭐 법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이 딱 주목해 주실 만한 그런 프로모션입니다. 리스렌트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월 달에도 동일하게 지원금 프로모션이 적용이 됩니다. 월납입금 육십만 원 지원이 되고요. 일반 할부, 스마일 할부를 사용해 주셨을 때와 동일하게 십만 원씩 육 개월이 지원이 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리스렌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프로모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일반 할부를 쓰셨을 때보다 리스 렌트를 사용해 주셨을 때 금리가 조금 더 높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리스 렌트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번에 또 이자지원금도 같이 함께 들어가는 상품이다 보니까 원래 다른 달에 구월 달에 구매하셨을 때는 이만큼의 이자였는데 시월 달에 구매하시면 이 정도 이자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한 견적이나 정확한 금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셔서 상세하게 알려주시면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도 고객님께서는 어느 정도 금리가 나오고 어느 정도 월납입금이 나오기 때문에 일반 할부보다는 리스 상품이 더 유리하다, 혹은 리스 상품보다는 일반 할부가 조금 더 유리하다, 이런 것들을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어, 리스와 렌트 프로모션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항상 사실 무이자는 들어가는 거였고 월납입금 지원금도 들어가는 거였는데 여기서 플러스로 해서 고객님들이 일반 할부, 스마일 할부, 리스 렌트 프로모션을 이용을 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셨을 때 추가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반 할부 먼저 알려드리면 저희가 원래 삼십육 개월부터 많게는 팔십사 개월까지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백이십 개월이라는 정말 긴 개월수까지 고객님께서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백이십 개월을 좀 추천드리는 고객님은 선납금의 금액이 조금 더 낮으신 분들, 그 다음에 정말 낮은 월납입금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백이십 개월이라는 개월수도 충분한 개월수라고 생각이 들고, 당연히 저희가 중도 상환이나 이런 부분들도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백이십 개월이라는 또 다른 선택지가 생겼다는 점, 그 다음에 스마일 할부를 이용을 해주시면 저희가 풀 케어 서비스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일반 내연기관 차량 같은 경우에는 풀 케어가 일 년 들어갑니다. 하지만 전기차로 구매를 해주시는 분들한테는 풀 케어가 무려 삼 년이 들어갑니다. 풀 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차량의 외관의 기스라든지 문콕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무상으로 수리를 해드리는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전기차 구매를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라면 스마일 할부로 구매를 하셔도 좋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어, 차량을 운행하시는 동안 차량의 기스라든지 내 차를 너무 사랑하고 애지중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기차를 스마일 할부로 사주시면 풀 케어 서비스까지 삼 년 보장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스 렌트 같은 경우에도 고객님께서 차량을 구매를 해주셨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월납입금 지원 이렇게 적용이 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에이스맨 어반 에디션 이십 주년 에디션 앞에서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월 달에는 일반 할부, 스마일 할부, 리스 렌트 이렇게 세 가지 가장 중요한 프로모션을 제가 추가 혜택까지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이번 시월 달에 가장 프로모션과 가장 많은 할인이 들어가는 쓰리도어 클래식 모델 앞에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한 고객님들에 대한 프로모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로열티, 그러니까 재구매 프로모션인데요. 재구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비엠더블유 계열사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존의 비엠더블유 차량, 그 다음에 미니쿠퍼 차량을 타고 계셨던 분들이 다시 저희 미니쿠퍼 차량을 선택해 주셨을 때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인데요. 일단은 가장 먼저 궁금해 하실 부분이 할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많게는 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추가 할인을 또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 풀 케어 설명드렸는데 비슷한 개념인 total body care 프로그램도 일 년 고객님께서 추가적으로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번 달에 이어서 쓰리도어 일렉트릭 차량에 추가적으로 로열티 혜택이 적용이 됩니다. 기존에 저희가 로열티 혜택이 Favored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퍼센트가 들어가는데 쓰리도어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추가로 이 퍼센트를 더 저희가 할인을 해드립니다. 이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비피에스, 그러니까 인증중고차 사업부가 있는데 그쪽에 고객님께서 기존에 타고 계시던 미니 차량을 반납을 해주시고 다시 쓰리도어 일렉트릭 차량을 구매해 주셨다고 하시면 원래는 저희가 차량 가격의 이 퍼센트를 payback을 해드리는데 오직 쓰리도어 일렉트릭 차량만 사 퍼센트 payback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지역들이 구월 달에 마지막으로 또 추가로 전기차 보조금을 지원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구월 달 지원이 끝나면 이제 내년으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전기차 보조금 금액이 줄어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무엇보다 전기차 보조금을 못 받는 상황에서 좀 오랜 시간 전기차 출고를 기다려 주셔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미니쿠퍼 전기차를 보고 계신다, 뭐 미니쿠퍼뿐만 아니라 신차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데 전기차를 보고 계신다 하시면 무조건 빨리 연락 주셔서 고객님께서 계신 지역의 보조금, 그 다음에 보조금이 얼마나 남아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고 결정을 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보여지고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로열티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감사한 어, 분들에 대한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신차를 구매하시는 것 이외에 추가적으로 또 프로모션을 드려야 되잖아요. 비엠더블유 포함 미니쿠퍼를 세 대 이상 구매해 주신 고객님들한테는 저희가 또 보험료가 최대 삼십만 원까지 추가적으로 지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대 이상 구매해 주신 고객님들한테는 추가적으로 오십만 원 지원이 됩니다. 이게 차량 보험료 같은 경우에도 차량 구매 시 부가적으로 드는 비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도 재구매 고객님한테는 저희들이 지원을 드린다 라는 부분 고객님들께서 꼭 인지하고 계시고요. 기존에 내가 비엠더블유 미니를 타고 계셨다라고 하시면 이번 시월 달에는 새로운 미니, 새롭게 바뀐 미니쿠퍼를 구매하시기에는 가장 적합한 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고객님들이 추가적으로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미니 동성모터스 특별 프로모션 협약사라고 해서 삼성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시면 정말 다양한 직장들 <laughs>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지금 아마 카메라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겠지만 정말 많은 회사들, 그 다음에 대기업들의 계열사까지, 그리고 꼭 대기업이 아니더라도 정말 많은 기업들이 저희가 속해 있습니다. 요 그룹에 <laughs> 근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많게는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까지 추가적으로 어, 프로모션을 적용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잘 보이시진 않겠지만 <laughs> 협약사 같은 경우에는 아마 고객님께서 근무하고 계시는 그 회사의 게시판 같은 곳에 미니쿠퍼와 관련된 요런 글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 내가 이런 협약사 혜택을 받고 싶다, 아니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고객님들께서 다니시는 회사가 이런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회사인지, 그 다음에 할인 혜택을 받지 못하시더라도 제가 추가적으로 프로모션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모션 협약사 혜택도 한번 잘 챙겨봐 주시면 감사할 시월 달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정말 다양한 미니쿠퍼 프로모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씨도 많이 선선해질 거고 많은 분들이 이제 겨울을 맞을 준비를 하는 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날씨는 많이 추워지겠지만 미니쿠퍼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가슴 따뜻해지는 그런 프로모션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정규적으로 있는 프로모션 이외에 온라인으로 유튜브, 블로그를 통해서 저 김시온 매니저에게 연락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추가 프로모션, 추가 할인, 추가 상품, 다양한 상품과 혜택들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들께서 온라인으로 많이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요즘에 이제 구월달 뿐만 아니라 매달 온라인이나 유튜브, 블로그를 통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저에게 차를 구매해 주시는 분들까지도 너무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정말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믿고 연락 주시는 고객님들, 그 다음에 가까운 곳에서도 이렇게 유튜브를 보시고 문의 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항상 대면으로 출고를 진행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시면 뭐 용인이든지 아니면 분당이든지 강원도, 평양까지는 좀 그렇지만 <laughs> 예, 삼팔선 밑으로는 제가 언제든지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시승 차량, 원하시는 상담 내용, 원하시는 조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출고가 마지막이 아니라 출고 이후에 조금 더 고객님들에게 신경을 써드릴 수 있는 그런 영업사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달에도 많이 문의 주시고 시월 달에도 많이 미니쿠퍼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좋은 혜택으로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시간에 상관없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월 달도 잘 부탁드립니다.